우리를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아버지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인 우리는 미워하고 교만하고 용서하지 않았음을 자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번 추석부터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소원이지만 나약한 우리는 수시로 마음의 죄를 짓고 그 죄가 커져서 말로 행동으로 죄를 범하게 됩니다. 아버지여, 이번 추석에는 또다시 그런 죄들을 짓지 않도록 나약한 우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인 우리 모두가 가정의 선교사로 섬김을 하고 싶지만 환경과 상황과 건강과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마음의 병과 육신의 병을 치유하여 주소서. 가족들과의 상처로 마음이 아픈 분들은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세심하고 강하게 만져주사 하나님의 눈과 마음으로 보게 하시고 주님을 닮은 겸손과 사랑으로 대하도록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세심하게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또 불신자 가족들과 상처를 주는 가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사 그들이 그동안 말의 칼로 상처를 주었던 것을 심히 부끄럽게 하시고 양심에 심한 가책을 주셔서 이번 추석부터는 더 이상 상처의 말을 하지 않도록 그들의 마음과 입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물질의 어려움이 있거나 고난 중에 있어서 섬김을 하기 곤란한 성도님들에게는 빚지지 않고 풍성한 섬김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인 우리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믿음의 중심을 굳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발생하더라도 세상 것들에 대한 것에는 절대 타협하지 않도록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불화가 생기지 않도록 불신자 가족들의 마음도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셔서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도록 그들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운전하시는 모든 분들, 모든 위험한 상황에서 지켜주시고 체력과 건강을 부어주시옵소서.
음식을 만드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먼저 건강과 체력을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음식을 맛있게 만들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음식을 만드는 손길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인 우리들을 모든 것들을 방해하는 악한 영에게 절대로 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추석의 모든 불화를 일으키는 악한 영은 당장 떠날지어다. 너는 멸망받기로 작정된 자이니 당장 떠날지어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기도 십자가에서 완전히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